안녕하세요. 오늘은 튀기지 않아도 맛있는 양념치킨 레시피 들고 왔어요. 오늘 핵심은 소스예요. 이거 하나면은 닭고기, 돼지고기 뭐든지 오케이예요. 맞는 양념 소스 들어갑니다. 고추장 일 점 오 큰술, 그리고 케첩은 많이 쭉 짜주세요. 간장은 조금, 올리고당은 휘리릭 둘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이제 마늘과 대파를 썰어줄 건데요. 이 소스의 치트키는 바로 마늘이에요. 마늘은 식감을 위해서 숭덩숭덩 그냥 대충 다져주세요. 그리고 이 다져진 마늘을 소스에 넣어줍니다. 준비한 대파도 잘게 채 썰어줍니다. 여기서 대파는 삼분의 이는 소스에 들어갈 거고요. 나머지 삼분의 일은 파기름을 낼 때 사용할 거예요. 소스에 넣어진 마늘과 파를 잘 섞어줍니다. 소스가 조금 되직한 듯해서 저는 케첩을 조금 더 넣었습니다. 예열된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아까 썰어놓은 대파를 넣고 파기름을 내줍니다. 아, 이제 닭안심 두 팩 투하. 이 팬에 다 안 들어가면 어쩌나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다 들어갑니다. 고기 양이 많아서 밑부분이 눌러붙을 수 있어요. 그럴 땐 뚜껑 살짝 덮어주시면 수분 때문에 붙어있던 것들도 잘 떨어지고 속까지도 이분하게 잘 익을 수 있어요. 속까지 잘 익었으면 버터로 풍미를 더해줍니다.
그리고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. 이제 대망의 양념 소스 투입! 소스는 아끼면 안 돼요. 가득 부어야 코팅도 잘 되고 맛이 확 살아나거든요. 중불에서 졸이듯이 윤기나게 잘 볶아줍니다. 보이시나요? 이건 진짜 맥주를 부르는 맛이에요. 파슬리 가루까지 뿌려주면 완성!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. 다음 레시피에서 또 만나요. 안녕!